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디자이너 랑이언니입니다. 오늘은 디자인 프리랜서의 외주 계약 전 확인해야 할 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한 지 삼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지난 시간 동안 계약 전에 미처 생각지 못한 부분들이 논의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었어요.
예를 들면 대부분 이제 구두 계약이다 보니까 전화로 나눈 이런저런 말들이 좀 달라져서 생기는 문제들로 논쟁이 있었던 적도 있고, 아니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상세 페이지를 제작해 드릴 때 사용한 유료 이미지의 사용 범위가 오픈마켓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거였는데 계약을 할 때 제가 잊어버리고 사용 범위에 대한 설명을 좀 부족하게 드린 거죠. 그랬더니 그 고객님께서 전체 상세 페이지에서 그 어느 부분들을 이렇게 오려가지고 블로그나 카페에 올리셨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 유료 이미지가 어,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는 라이센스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블로그나 카페에 사용이 가능한 라이센스를 제가 추가로 구입하게 되면서 목돈이 나가는 일도 생겼었어요.
근데 뭐 결과적으로 지금은 그렇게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계약 전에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미리 체크하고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도 한 번 더 구체적으로 논의를 하면서 꼼꼼하게 프리랜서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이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계신 세상의 모든 디자이너분들을 위해 디자인 계약 전 확인해야 할 사항 여덟 가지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계약하기 전에 확인해야 할 첫 번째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작업을 해야 하는지예요. 요거는 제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시간 약속이라는 거는 반드시 좀 철저하게 서로 지켜주어야 서로 간의 신뢰가 깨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상호 간의 작업 전에 협의가 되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반드시 협의가 됐으면은 그걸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 기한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했으나 업체에서 전달해 주어야 되는 이제 관련 내용이나 이미지들을 그 작업 기한 굉장히 빠듯하게 남겨놓고 넘겨주고는 작업 기간 내에 디자인 마무리가 안 됐다고 어, 계약금의 몇 프로를 수수료로 가져가겠다라고 명시되어 있는 계약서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나는 언제까지 관련 자료를 모두 받아볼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나는 그 자료를 모두 받은 날로부터 얼마간의 작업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건지 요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원고를 받는다면 최종 원고는 언제 받을 수 있는 건지 체크해야 돼요. 실제로 저는 원고랑 이미지를 곧 보내줄 테니까 어, 일단 일정은 언제까지 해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스케줄을 제가 그 날짜까지는 다 빼놓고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다른 프로젝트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자료를 너무 늦게 보내주셔가지고 일정이 전체적으로 그 다음 프로젝트도 다 조금씩 밀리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을 겪은 후부터는 저는 계약할 때 다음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자료는 최소 며칠 몇 시까지 보내주셔야 작업 착수가 가능하고, 이거를 이행하지 못하신다면 어, 저도 이 작업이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걸 충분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본 파일의 제공 여부입니다. 그리고 제공을 한다면 추가 금액은 어떻게 할지. 일반 디자인 외주 업체는 추가 금액을 별도로 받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알아서 판단해서 제공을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추가 금액을 별도로 받을지 말지를 이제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작업 비용의 삼십 퍼센트의 추가 금액을 받고 원본 파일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재능마켓 크몽 기준으로 대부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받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근데 원본 파일을 넘겨줬더니 그 안에 들어간 유료 이미지를 추출해서 악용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또는 어, 일 차 시안을 보여드렸더니 아, 자기는 여기서 수정을 원치 않는다. 일 차 시안에 대한 원본 파일을 달라라고 해서 원본 파일을 넘겼더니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수정을 하고 저기는 이렇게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수정을 다 해가지고 수정된 파일에 대한 어, 원본 파일을 같이 넘겨드렸죠. 근데 그 후에 제가 이제 어, 인터넷을 좀 찾아보니까 두 디자인 모두 자기들 입맛대로 부분 부분 막 짜집기 해갖고 수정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피지 파일을 최종 오케이 사인이 났을 때 그때 이제 고화질 파일을 넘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확인해야 할 사항 네 번째는 만약에 프로젝트 형식이라면 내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어, 디자이너와 개발자 그리고 기획자가 있다면 각 분야에 맞게 일을 하지만 외주를 맡긴 업체들은 대부분 디자이너의 선을 확실하게 긋지 못하고 과다하게 요구를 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도 예전에는 아는 선에서는 다 도와드리려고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랜딩 페이지 디자인을 해드리기로 했는데 디자인이 다 나온 후에 호스팅이랑 도메인 대리 작업까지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아는 대로 최대한 도와드리기는 했는데,
이게 백이면 백을 다 도와드릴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작업을 해야 하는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되고, 만약에 그 범위가 넘어갔을 경우 추가 요금을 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어, 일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확인해야 할 사항 다섯 번째는 작업 전 컨셉 논의입니다. 요것도 제가 생각했을 땐 아까 첫 번째에 말씀드린 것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처음 상담 때부터 디자이너님을 믿으니까 그냥 알아서 예쁘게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은 레퍼런스 같은 거는 하나도 제시를 안 해주시면서 심플하지만 눈에 띄고 고급스럽고 예쁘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구두로만 전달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고급스럽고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방향으로 디자인을 해서 시안을 보여드렸더니 자기가 생각하는 고급스럽고 예쁜 디자인이 아니다 라고서 말씀을 하시면서 싹 다 디자인을 갈아엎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그럴 때마다 새로 제작하려면 요거는 이제 수정 범위가 아니고 재제작 비용이 청구된다고 말씀을 드려도, 어, 자기는 아니다, 수정을 원하는 거다 라고 하시면서 전체적인 레이아웃부터 tone and manner까지 싹 다 바꿔달라고 요구를 하며 당당하게 디자인을 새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저대로 시간을 버리지 않고 그리고 고객님은 고객님대로 비용을 어, 낭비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작업 전에 원하는 컨셉을 함께 잘 잡아두고 그리고 레퍼런스도 충분히 받아본 후에 기획의 방향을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인해야 할 사항 여섯 번째는 수정 가능한 횟수와 기한을 사전에 협의하는 것입니다. 시안이 완료가 되면 수정 피드백을 받으실 텐데요. 대부분의 업체들은 수정 요청 사항을 한꺼번에 싹 정리를 하셔가지고 문서화된 파일로 아마 보내주실 거예요. 근데 가끔 가다가 다이렉트로 이제 막 실시간으로 여기 어떻게 고쳐주세요? 확인하셨나요? 저기는 어떻게 고쳐주세요? 확인하셨나요? 수정 잘 되고 있나요? 이렇게 연락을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메시지 하나하나를 수정 횟수로 지정하기도 되게 애매할 뿐더러 어, 너무 광범위하게 수정을 하게 된다던가 아니면 여기 어떻게 수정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해놓고 딴 데 막 한참 수정을 했더니 이 부분 다시 어떻게 수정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수정을 했던 곳을 재수정하면서 이 수정 추가 비용을 이제 받아야 된다라고서 요구하기가 좀 애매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계약 전에 시안이 나온 후에 수정 가능한 횟수를 정해야 일을 빨리 마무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한꺼번에 정리해서 문서화된 파일로 수정 요청 사항을 받아야 디자이너들이 좀 덜 힘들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저도 이 부분을 체크를 잘 못해서 개고생을 한 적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충분한 컨셉 회의를 마치고 시안이 나오면은 무료 수정 가능한 횟수는 일 회까지이고 이후의 수정은 수정 범위에 따라서 이제 추가 금액을 제시를 해드려요. 근데 이제 간단한 텍스트 수정은 일반적으로 그 일 회 이후에도 계속 해드리고는 있는데 뭐 위치를 변경한다거나 레이아웃을 뭐 수정한다거나 아니면은 추가 텍스트가 뭐 삽입이 되고 이미지가 교체되는 뭐 요런 내용은 그에 따라서 비용을 각각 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작업자분들에 따라서 일 회에 얼마라고 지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처음에 작업 비용 있잖아요. 그 작업 비용 원금의 몇 프로라고 지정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는 제작물 사용 범위입니다. 요거는 제가 아까 오프닝 때 했었던 말인데요.
제가 상세 페이지를 제작해드릴 때 사용한 유료 이미지의 사용 범위가 오픈마켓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거였는데 계약을 할 때 제가 잊어버리고 사용 범위에 대한 설명을 좀 부족하게 드린 거죠. 그랬더니 그 고객님께서 전체 상세 페이지에서 그 어느 부분들을 이렇게 오려가지고 블로그나 카페에 올리셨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 유료 이미지가 어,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는 라이센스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블로그나 카페에 사용이 가능한 라이센스를 제가 추가로 구입하게 되면서 목돈이 나가는 일도 생겼었어요.
이런 일이 여러분한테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작물을 넘기기 전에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본 피에스디 파일도 마찬가지로 파일을 최종으로 넘겼더니 파일 속에 제가 구입한 이미지나 아니면 제가 디자인한 부분을 뽑아가지고 이 차 저작물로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원문 파일을 가지고 자기네들이 디자인을 한 것처럼 포트폴리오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작업물 피에스디를 넘기기 전에 이런 사항들을 한 번 더 체크하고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세전세후 확실하게 하기. 총 몇 프로가 떼이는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만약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시작하시는 경우에는 세금을 별도로 견적을 잡으시겠지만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 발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삼 점 삼 퍼센트를 뗀 프리랜서로 진행을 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참고로 디자인 종목 사업 코드는 간이과세자 등록이 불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일반 과세자로 해서 세금을 별도로 견적을 내거나 아니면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해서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냈던 견적이랑 삼 점 삼 퍼센트를 뗀 견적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세전세후 몇 프로를 떼어서 실수령액이 얼마인지 꼭 확인하고 견적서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디자인 프리랜서의 외주 계약전 확인해야 할 여덟 가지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조만간 약속드렸던 화장품 상세 페이지 이 탄도 준비를 얼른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